네, 지난 시간까지 가구를 한번 그려봤고요. 어, 가구를 그리면서 스케치업 툴 기능들을 어떻게 활용을 했는지에 대해서 실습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지난번에 했던 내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가질 만한 부분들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. 어, 지난번에 여기 outliner에서 숨겨진 그 파일을 찾았었어요. 음, 뭐였냐면, 자, 이렇게 해놓고 만들어 놓고 어, 작업할 때 조금 불편하다 그랬을 때 우클릭해서 하이드를 시켰고요. 그러면 요 숨겨놓은 것을 다시 보이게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하느냐, 요 outliner에서 여기 지금 회색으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얘를 우클릭한 상태에서 다시 unhide 누르시면 어, 나타난다라고 얘기했는데, 요거 자체가 안 보인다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은데, 여기 옆에 X 버튼 있고 이거 누르면 요 트레이 기능에서 쭉쭉쭉 빠집니다. 빠지고 여기에 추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윈도우에서 디폴트 트레이에서 원하는 것들을 쭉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죠. 스타일, 뭐 요소 정보, 레이어, 뭐 안개, 섀도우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Component, material. 그리고 여기 없더라도 material 같은 거는 여기 없어도 이거 누르면 그냥 자동적으로 다시 생겨요. 어, 뭐 필요할 때 쓰시다가 필요할 때 없으면 그때 가서 찾아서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outliner 이렇게 있다. 어, 오늘은 오늘부터는 뭘 할 거냐면 이제 캐드 파일을 스케치업으로 가져와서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캐드로 가야 되겠네요. 자, 캐드로 왔고요. 일단 여러분들 평면도 그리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음, 평면도 그리는 순서에 대해서 지금 이 캐드 시간은 아니지, 아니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선생님이 다 그려놨어요. 예, 설명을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완성된 도면을 스케치업으로 부르고 어, 그 이후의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중심선을 다 띄워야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만 보면 뭐 어디가 어딘지는 모르지만 뭐 그리는 사람은 알죠. 뭐 요만큼이 방인 건지 뭐 이만큼이 방인 건지 어, 본인이 설계한 그대로 중심선을 이렇게 다 띄워주게 되겠죠, 처음에는. 자, 그 다음에 중심선을 좀 정리를 하겠죠. 그래서 이제 윤곽이 좀 보이네요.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고, 뭐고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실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끔 어, 본인이 정리를 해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엠 나인으로 두께를 줘서, 선의 두께를 줘서 이 두께, 그 외벽과 내벽을 그렸습니다. 그 다음에는 개구부를 표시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문이 들어갈 자리, 창문이 들어갈 자리를 선택을 해서 그만큼 잘라내는 거죠. 이런 작업을 해야 되겠고요. 그 다음은 단열재 표시를 해줬고요.
아, 단열재 표시가 아니고 해치를 준 거죠. 벽 부분에 해치를 했고, 그 다음에 이 개구부에 들어가는 창문과 문을 그려 넣은 겁니다. 그려 넣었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캐드 안에서 쓸 수가 있어요. 여기 구조에서 팔레트에서 가져오면 이런 문 같은 거는 가져올 수가 있고요. 이런 창문들도 직접 그리는 것이 아니고 뭐 이미 만들어진 것들을 좀 잘 활용을 해야 되겠죠. 하나하나씩 그려낼 수는 없으니까요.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. 자, 그 다음에 그 문자를 다 써줬고요. 그 다음에 치수와 방향 표시를 표시해줬고, 그 다음에 단차이. 어, 욕실 들어갈 때 좀 단이 내려가지 않습니까? 왜 단이 똑같으면 욕실에서 물 새는 게 드레스룸으로 다 가겠죠. 그래서 단차이 표시도 좀 해주시, 해줬고요. 제목 써줬고 스케일 적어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가구. 가구를 넣고, 어, 요 에이비는 뭐냐면 나중에 단면도를 그려야 되는데 그 단면도에 표시되는 그런 선들이죠. 입면도, 입면도를 그릴 때 이쪽 방향을 보고 그리는 건지 이쪽 방향을 보고 그리는 것인지에 대한 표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천장도가 되겠죠. 천장도를 그리는 이유는 조명 설계 때문이에요. 그죠? 여기 조명 기구들이 표시가 되어 있고 이 표시별로 뭐가 뭔지에 대한 설명이 옆에 표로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A 부분 그렸었는데 A 부분 입면도 에이 일, 그 다음에 B 부분 입면도, C 부분 입면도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자, 요것은 뭐 직접 그린 것이 아니라 이게 스케치업에서 그 도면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. 이것도 스케치업에서 가져온 겁니다. 이거를 뭐 일일이 이렇게 그린 게 아니라 지금 근데 가져오는 것 자체가 뭐 좀 완벽하진 않아서 이렇게 선이 조금씩 깨지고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데, 아, 어, 죄송합니다. 이게 문제예요. 쓰리디를 하다가 갑자기 캐드로 오면 이 화면 이동할 때 자꾸 시프트를 누른단 말이죠. 그냥 해야 되는데. 그래서 이 캐드가 자꾸 쓰리디로 돌아가게 되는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스케치업 하다가 갑자기 캐드 키면 이렇게 될 거예요. 어, 자, 그렇고요. 요거는 뭐 재료비 같은 거를 엑셀 파일인데 엑셀 파일을 또 캐드로 가져올 수가 있어서 이 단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쭉 적는 것이고, 이 마감재, 네, 마감재 뭐 안방에는 노란 벽지를 쓰고 뭐, 뭐 면적이 어느 정도 되는지 물량 산출하는 이 엑셀 파일을 갖다가 놨네요. 이런 걸 해야 물량 산출도 한 번에 깔끔하게 되죠. 그죠? 요거에 대한 정보를 담아주는 표 뭐 따로 만드셔도 되고. 자, 이렇게 해서 도면을 만들게 되겠죠. 여러분들도 직접 설계하면 이렇게 만들게 되겠고, 어, 그 다음에 요거는, 요거는 뭐 되게 완벽한 설계였다 라기보다도 이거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대지의 조건이 많았어요. 그래서 이 방향이라든가 대지 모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설계된 그 도면이 되겠고요. 뭐 원래대로라면 요 아래쪽을 남쪽으로 하고 여기 방을 여기다가 쭉 포진했겠죠. 네, 요쪽이 남쪽이고 요쪽이 북쪽이고 대지 모양이 이렇게 가로로 길게 되어 있는 그런 형태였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설계가 된 거고요. 자, 이제 요것을, 요것을 스케치업 파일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어떻게 하냐면, 음, 자, 파일을 갖고 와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통째로 가져가게 되면 여기 있는 요 파일 전체가 전부 다 들어가기 때문에 필요한 파일만 남기고 좀 지워보도록 할게요. 지우고, 지우고, 가구가 들어가기 전 단계, 전 단계로 두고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일 층 평면도와 이 층 평면도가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놓고 다른 이름으로 일단 저장을 하고 바탕화면에 일일일일로 저장이 됐고요. 자, 그럼 스케치업을 열고 가져올 때는 어떻게 가져오냐면 그냥 오픈이 아니고 오픈은 그냥 스케치업 파일 가져올 때 오픈 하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다른 파일을 가져올 때는 import, 혹은 다른 형태로 내보내기 할 때는 export, 이렇게 활용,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import 누르시고, 자, 아까 만들어놨던 일일일일 파일을 갖고 오시면, 자, 이렇게 도면이 가져와집니다. 그죠? 근데 가끔 뭐 잘 안 가져와지는 레이어들이 있어요. 그때는 레이어를 바꾸고 다시 가져오면 가져와지게 됩니다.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, 지금 뭐 이런, 지금은 필요 없긴 한데 요 방 이름이라든가 여기 치수 선에 대한 그 레이어가 들어오지 않았어요. 그죠? 근데 여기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